안녕하세요, 언니들 예순이입니다. 어, 새로 이사를 온 다음에 뭔가 매장 안에서 이렇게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카메라를 켠 게 처음이긴 한데 뒤가 되게 지저분하거든요. 조금만 이 부분 양해 부탁드려요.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가 라누보 브랜드의 제품을 제공을 받아서 이제 같이 협업을 하면서 이제 무료 나눔도 진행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거든요. 그 전에 왜 이 언니가 갑자기 뜬금없이 단백질 쉐이크를 무료 나눔을 하고 홍보를 하냐라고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제가 간단하게 왜 갑자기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먹게 됐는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제가 사실 장이 진짜 안 좋아요. 장이 너무너무 안 좋은데 제가 좀 과식도 많이 하고 매운 음식도 많이 먹기 때문에 조금 항상 조금 장 트러블이 좀 심해서 제가 자동차를 타는 걸 좀 안 좋아, 차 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 항상 기차만 타고 다니거든요. 그럴 정도로 좀 소화 기능이 그렇게 썩 좋지 않고 자주 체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생리전 증후군을 꼭 소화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이런 좀 소화에 좀 불량에 좀 많은 어려움을 <laughs> 겪고 있는데, 이제 얼마 전에, 음, 얼마 전까지 아니라 좀 몇 달 됐는데 이제 추석에 이제 저희 엄마가 이제 요리 솜씨를 발휘하신다고 고기를 진짜 아침, 점심, 저녁으로 고기 <laughs> 반찬을 해주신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진짜 고기가 원래 좀 든든하잖아요, 속이. 근데 제가 이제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좀 많이 먹었더니 아니, 소화가 <laughs> 너무 안 돼서 저녁을 이제 거의 못 먹고 이게 옆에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식사하시는 자리 옆에. 근데 <laughs> 옆에 이제 할머니가 같이 이렇게 자기도 소화가 안 되신다고 하면서 옆에 앉으셨는데 그때 살짝 현타가 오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저는 스물여섯 살이고 저희 할머니는 팔십 대신데 소화 기능이 비슷하다면은 조금 그렇, 그렇더라고요. 제가 조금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이거 식단 관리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들었어요. 그래서 좀 과식하지 않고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좀 찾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단백질 쉐이크가 요즘 현대인들 바빠 주, 바쁘잖아요. 솔직히 엄청 바빠 죽겠는데 막 챙겨 먹기 솔직히 너무 번거로우니까 아, 저도 좀 바빠서 그냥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야겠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사기가 조금 어떤 게 좋은지 잘 모르니까 저희 엄마가 단백질 쉐이크를 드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 단백질 쉐이크를 이렇게 루팡에서 몰래 몰래 밤마다 먹었어요. 몰래 먹는 그 묘미가 또 있으니까 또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맛있다 이렇게 몰래 몰래 훔쳐 먹고 있었는데 사실 진짜 이거 저희 엄마 모르거든요. 저희 엄마 저희 영상을 안 봐서 너무 다행입니다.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몰래 먹는데 진짜 라누보에서 제품을 제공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 라누보 딱 먹자마자 완전 정착했잖아요. 너무너무 맛있고 진짜 약간 선식 같은 그런 맛이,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전 라누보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리고 또 어, 이게 단백질 쉐이크를 먹는데 제가 또 생리 전에는 되게 많이 붓거든요. 지금도 지금 생리 전이라 원래 지금 완전 동글동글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붓기가 좀 덜하거든요. 이 붓기가 덜한 이유가 또 라누보의 얼그레이 티를 먹으니까 이게 조금 좀 붓기가 확실하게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진짜 정말 잘 먹고 있는 이 라누보의 단백질 쉐이크랑 요 티 요런 걸 소개를 시켜드리고, 또 라누보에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그중에 이제 제품을 좀 담당자님이 이렇게 선별해 주셔서 그거 무료 나눔까지 이렇게 오늘 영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라누보에 대해 조금 언니들이 알으셔야지 이제 조금 더 무료 나눔도 재밌고, 그리고 또 만약에 언니들도 단백질 쉐이크를 어떤 거 살짝 고민된다 하시면은 좀 다양하게 제품을 비교해 볼 수 있으니까 어, 좀, 좀 라누보에 대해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어, 그냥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거 제가 좀 먹으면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제품 준비해봤거든요. 저는 이제 단백질 쉐이크 마-, 먹어볼 건데 지금 시간이 밤 여덟 시예요. 제가 저녁 때를 놓쳐가지고 이제 제가 텀블러랑 그리고 요 라누보 요 친구 라, 라누보 리퀴드 밀포 바디 요 친구랑, 그리고 담당자님이 정말 이 아몬드 브리즈 요거랑 먹으면 정말 너무 고소하고 맛있다고 계속 계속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우유랑만 먹었는데 이 친구를 한번 사와봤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이게 티, 긴 스푼이 원래 있, 있어야지 좀 섞기가 편한데 제가 저희 매장에 긴 스푼이 없기 때문에 요 나무젓가락으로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냄새 진짜 좋아요. 와, 진짜 맛있는 냄새. 요렇게 칼집을 내주고 요렇게요. 요렇게 넣어드렸어요. 요거를 이제 나무젓가락으로. <laughs> 이거 진짜 아 남들은 감성 따지는데 나 너무 와, 근데 냄새 진짜 고소해요. 이거 약간 <laughs> 이거 약간 캠핑장에서 뭐 이렇게 도구 구해서 뭐 먹는 느낌. 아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어, 저는 이 단백질 쉐이크를 이제, 이제 고를 때 저 솔직히 말해서 진짜 맛있는 걸 너무 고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단백질 쉐이크한테 딱 바라는 점은 포만감이랑 이제 맛있는 거, 진짜 맛있는 거. 다 비슷비슷하면 맛있는 게 짱이지 않을까 싶어서 맛있는 걸 정말 바랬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단백질 쉐이크를 식단을 조금 조절하고 싶어서 먹은 거잖아요. 제가 음 그래서 다이어트용으로 사실 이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한 건 아니어서 저는 그냥 일상에서 그냥 편하게 이제 제가 밥을 밥때를 많이 놓쳐서 그럴 때는 또 제가 소화 기능이 안 좀 안 좋으니까 저녁때를 놓치면 밤늦게 뭘 먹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좀 그럴 때 먹었는데 진짜 살이 좀 빠지더라고요. 좀 그게 저는 솔직히 이거 협찬 받았을 때 저 이거 다이어트용으로 안 받겠다 그랬거든요. 저한테 솔직히 이 다이어트 쉐이크 협찬이 조금 많이 들어와요. 근데 제가 다 받지 않았던 이유는 음 아무래도 다이어트면 계속 숫자적으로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저는 지금 살 뺄 생각이 없거든요. <laughs> 그리고 음 아무래도 이게 어, 단, 뭔가 식품으로 다이어트를 한다 이런 거를 조금 보여드리는 게 저는 조금 별로 좋지 않다 생각을 해서 사실 이거 받을 때도 음 저는 이거를 식사 대용으로 가볍게 먹기 좋은 제품이라고 소개를 하, 해드리고 싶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게 좀 살이 갑자기 일 킬로그램가 조금 빠져가지고 조금 놀랐어요. 그리고 이게 음 저는 이제 지금 제가 저도 생리 전인데 지금 저 생리 전치고 되게 안 부어있는 상태거든요. 그 이유가 이 아무래도 이제 좀 생리 전에 소화 좀 잘 안 되잖아요. 배는 엄청 고픈데. <laughs> 그래서 좀 식단 그때 좀 요즘 단백질 쉐이크를 조금 더 열심히 챙겨 먹고 있고, 그리고 또 얼그레이 티가 있어요. 요 라누보에서 그것도 마시니까 확실히 붓기가 덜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생리 끝난 뒤에 또 황금 그 주기가 있잖아요. 조금 이렇게 붓기랑 좀 살을 뺄 수 있는 그때 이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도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라누보 쉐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식물성 단백질이랑 동물성 단백질이 아주 그냥 골고루 균형 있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식물성 단백질 같은 경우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동물성 단백질 같은 경우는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정말 그 단백질을 골고루 균형 있게 흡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다이어트를 한다 하면은 가장 걱정되는 게 이제 탈모, 뭐 약간 노화, 약간 이런 거를 조금 걱정하시잖아요. 근데 요 라누보 쉐이크에는 프랑스 무염 버터가 들어가 있는데 진짜 프랑스 무염 버터가 들어가서 이제 탈모나 피부 처짐 요런 것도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쉐이크만 다이어트용으로 먹으면은 약간 건강하지 않는 약간 이런 다이어트를 하는 것 같은데 요 라누보 쉐이크에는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렇게 라누보 담당자님이 저한테 제품도 많이 제공해주시고 또 우리 언니들을 위해 이렇게 무료나눔 제품도 제공해주셨는데 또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래가지고 이제 예순이네 신상 제품 중에서 라누보 제품들을 약간 코디화 시켜가지고 또 룩을 또 한 세 개 정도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 룩북도 같이 함께 무료 나눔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더 자세하게 적어둘게요. 그럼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색감이 딱 라누보 리퀴드 밀 오리지널 단백질 쉐이크가 생각이 나는 코디를 준비해봤습니다. 담당자님이 보자마자 딱 라누보스럽다고 해주셔서 아주 뿌듯했던 룩입니다. 상하의 비슷한 분위기의 컬러들을 매치해 자연스러우면서도 패셔너블한 느낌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무척 마음에 들었던 니트 가디건입니다. 세미크롭 기장감과 브이넥 라인이 체형 커버를 해주는 제품이라 그런지 더욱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겨울에 입기 좋은 두께감으로 지금 주문 폭주하고 있는 슬랙스입니다. 겉감이 피치 원단이라 겨울 무드 그 자체인 제품이에요. 색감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룩은 라누보의 진저 얼그레이 티 느낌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코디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원피스인데 진짜 고급짐, 세련된 그 자체인 제품이에요. 정말로 이건 직장인로 하객룩으로 정말 추천드리는데 그만큼 원단이 톡톡하고 전체적인 핏이 정말 예쁘게 나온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맥시한 기장감인 제품이라 체형 커버도 해주고 저는 스카프가 있으면 넥 부분이 답답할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피팅하는 순간 이건 찐이다, 너무 예쁘다 싶었습니다. 정말 이 원피스 강추드려요. 세 번째 룩은 라누보의 머그워트 쑥 제품과 패키지를 생각해서 준비해본 코디입니다. 요 머그워트 같은 경우는 딱 먹어보니까 쑥향이 살짝 나면서 오리지널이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쑥이 생각나서인지 그린 컬러가 빡 생각이 나서 상의를 그린 컬러의 니트 가디건을 입어주었고 하의는 약간 패키지가 컬러감이 딥한 그린 컬러라 약간 어두웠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블랙 컬러의 플리츠 올밴딩 팬츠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딥한 그린 컬러가 정말 매력적인 캐시무드 니트 가디건입니다. 촉감이 좋아서 정말 꾸준히 인기 있는 제품으로 예쁜 크롭 기장감과 여유 있는 사이즈가 좋았던 제품이에요. 꾸준히 인기 있는 제품인 만큼 자신있게 보내드리는 제품입니다. 하의는 여름에 정말 어마무시한 판매량을 보여줬던 쿨플리츠 올밴딩 팬츠가 두께감이 있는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쿨플리츠 디자인이 좋으셨다 하면 이 제품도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무료 나눔에 관한 내용은 제가 댓글에 조금 더 자세하게 적어둘 테니 댓글을 꼭 확인 부탁드려요. 그럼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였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 안녕!